이제 9강의 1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법 문제인데요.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ABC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적절한 거 골라라. 자, 보겠습니다. 자, 토마스 에디슨. 자, 토마스 에디슨 주어죠. 자, 에디슨은 failed. 실패했습니다. 10,000 times. 자, 1만 번을 1만 번 실패했대요. Until 뭐 할 때까지. 자, 여기를 자, until 접속사죠. 자, 그리고 콤마 콤마 나왔어. 자, 삽입입니다. 자, 일단 콤마 콤마 제껴놓고 the solution. 자, 해결책이죠. To the challenge. 어떤 도전 과제에 대한 해결책. 자, 뭐에? Of the incandescent light bulb. 자, 여기까지죠. 자, 이게 백열 전구란 뜻이에요. Incandescent light bulb. 자, 백열 전구. 백열. 자, 백열 전구라는 어떠한 도전 과제 또는 난제에 대한 해결책이. 자, hit him. 자, 그를 때렸다. 자, 그를 때렸다. 그 해결책이 그를 때렸어. 그게 뭐야? 떠오른 거죠. Hit. 자, 그래서 그에게 떠오를 때까지. 자, 에디슨이 자, 전구를 발명했죠. 그렇죠? 자, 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1만 번을 실패했어. 그렇지? 그리고 갑자기 이제 머릿속에서 번뜩 떠오른 거겠죠. 그렇죠? 번뜩 떠올린 겁니다. 뭐가? 해결책이. 여기 보면은 like a bolt of lightning. 자, 이렇게 돼 있죠. A bolt of lightning. 이게 마치 번개처럼. 자, bolt of lightning. 번개를 얘기합니다. 번개. 자, 번쩍거리는 번개처럼 like. 자, 이것은 전치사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because of this. 바로 이러한 것 때문에. 자, 이것 때문에. 자, 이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한 거죠. 자, 이것 때문에 그는 transformed, 변화시켰대요. 뭐를? The world. 이 전 세계를. 끝났죠. 자, 뭐 첫 번째 문장 별거 없어요. 자, 에디슨이 실패를 많이 했죠. 그렇지? 그 전구에 대한 어떠한 아이디어, 솔루션, 해결책이 그를 딱, 자, 그의 머릿속에 아니, 딱 배길 때까지, 딱 떠오를 때까지 1만 번을 실패했습니다. 다음.
자, 로사 파크. 자, 로사 파크라는 사람은 had no idea. 몰랐대요. 자, had no idea. 자, 몰랐습니다. 뭐를? That 뒤에 내용을. 자, 그리고 choosing과 chosen. 자, 이건 ing. 현재 분사 또는 동명사. 자, 여기서는 보니까 동명사네요. 자, 일단 볼게요. 바로. 일단은 ing와 pp 나왔어. 일단 ing 체크하고요. 쭉 가다가 요 부분. 짝대기. 짝대기 보이나요? 자, 짝대기 짝대기 삽입이라고 했죠. 없다고 치고. 부연 설명입니다. 자, 그리고 쭉 가다가 and risking imprisonment, beating or even worse까지 한 다음에 would spark. 자, 동사죠. 자, 동사입니다. 지금 결국 that절 다음에 주어가 나와야 맞겠죠. 이 pp라는 것은 자, 주어 역할 못하죠. 얘는. 자, 과거분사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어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ing 형태는 뭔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물론 분사로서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동명사일 때는 주어 역할도 할 수 있죠. 그죠? 아, 그럼 주어 동사구나. 당연히 choosing이 맞겠네요. 자, 선택하는 것 하면 돼요. 뭘? To resist. 자, 저항하는, 저항하다라는 의미죠. resist가. 그치? 저항하기로 선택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뭐를 저항해요? Her conditioning. 그녀의 어떤 상황입니다. 그녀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저항하기로 선택한 것. 오케이. 이 로사 파크라는 사람은 좀 유명한 사람이 있잖아요. 자, 뭐 흑인 인권 관련된 어떤 이슈로 연루되었던 어느 여성이에요. 자, 뭐 몽고메리 사건도 있고요. 자, 뭐 버스를 탔는데 뭐 흑인 자리, 백인 자리 따로, 따로 뭐 어떤 나뉜 상황에서 백인 자리에 앉았다가 좀 낭패를 봤던 뭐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어떤 작은 불씨가 결국 인권 관련된 흑인의 인권 관련된 운동까지 퍼졌던 그러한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녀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저항하기로 선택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the injustice, injustice래요. 자, injustice가 어떤 뜻이야? 우리 예전에 그 영화 중에서 Justice League라는 아마 영화 기억날 겁니다. 뭔가 정의, 정의로운 어떤 리그. 그럼 injustice는 반대의 말이겠죠. 그죠? 뭐예요? 뭐랄까 이제 부당한 것, 자, 부당함. 정의의 반대니까 부당함. 그렇죠?
자, racial prejudicing 돼 있습니다. 자, 인종적 편견이죠. 인종 편견의 부당함이라는 the conditioning, 바로 이러한 상황. 자, 이러한 상황에 자, 저항하기로 선택한 것. 오케이, 주어입니다. And 그리고 taking imprisonment. 또 ing 나왔네요. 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risk imprisonment란 건 뭐냐면은 일단 risk가 뭐예요? 위험을 감수하는 거죠. 그런데 imprisonment는 뭐야? 투옥이죠, 투옥. 자, 이제 감방에 뭐 가는 거잖아요. 이제 투옥이. 자, 투옥이라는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 겁니다. 아, 그럼 주어가 사실 두 개가 되네요. 두 개. 그죠? ing 두 개 나왔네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주어 1, 주어 2. 자, 그리고 뭘 또, 아, 있다. 그리고 beating. 자, beat, beating. beat 하면 때리자잖아요. 자, 때리는 거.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 뭐야? beating. 폭행입니다. 자, 폭행도 감수하고, or 혹은 심지어 더한 것도 감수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두 가지 주어가 두 개 나왔죠. 그녀의 어떤 상황에 저항하기로 선택한 것과 투옥, 폭행, 심지어 더한 것도 위험을 감수하기로 한 것, 주어가 두 개입니다. 이것은 would spark, spark라는 것은 유발하다라는 뜻이에요. 스파크 원래 이게 불꽃이죠. 불꽃, 불씨. 자, 불씨를 탁 터뜨리다. 즉, 무언가 유발을 시작하다, 유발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would spark, 유발할 거다. 뭐를? A revolution. 자, revolution, 혁명이죠. 어떤 혁명이에요? That would transform. 자, 변화시킬 수 있는, 변화시키려는 어떠한 혁명입니다. 동사 나왔으니까 뭐야? 이거 that 관계사죠. 주격이죠. History, 역사를 변화시킬 어떠한 혁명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모든 남성들과 모든 여성들을 위해서. 자, 그 다음에 regardless of는 뭐뭐와 상관없이. 자, 뭐뭐와 상관없이. 자, 전치사입니다. 자, 이거 race는 인종이죠. 인종. 인종과는 상관없이 모든 남성들, 모든 여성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역사를 바꿀 혁신 또는 혁명을 자, 유발할 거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로사 파크는 뭐 했다? Had no idea. 전혀 몰랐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정작 이 로사 파크가 했던 행동들, 이러한 선택, 위험 무릅씀, 이러한 것들을, 자, 이러한 것들이 어떠한 상황을 야기시키고 유발시킬지를 이 정작 로사 파크는 몰랐다는 거예요. 되나요? 다음 가겠습니다. When Mother Teresa, 자, 접속사죠. 뭐 할 때. 자, 테레사 수녀입니다. 자, choose to leave. 자, 떠나기로 선택한 거죠. 떠나기로 선택했을 때. 아이고, 이게 어떻게 주어야. 아니, 동사야. <laughs> 주어죠. 자, 떠나기로 선택했을 때, 자, 그녀의 포지션, 자, 어떤 위치겠죠. 그녀의 위치. <clears throat> 또는 그녀가 맡은 어떠한 포지션, 직책이겠죠. 자, 그런데 ing 나왔습니다. 교육시키는 직책. 이렇게 분사가 이렇게 수식해주죠. 자, ing 분사입니다. 현분. 교육시키는 누구를? Privileged classes. 자, 특권층입니다. 특권을 있는, 특권을 받은, 특권의 계층. 어디에 있는? 자, 인도의 특권층을 교육시키는 직책을 뭐하기로? 떠나버리기로 선택했을 때. 근데 뭐하기 위해서? 자, in order to. 자, 뭐하기 위해서죠. Care for, 돌보기 위해서. 자, 뭐하기 위해서. 자, in order to는 이 in order는 생략할 수 있는 거 알죠? 그렇죠? 생략 가능합니다. 자, 뭐를? The poor. 자, and forgotten. 여기도 원래 그 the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혹시 the 플러스 형용사 뭔지 알죠? <clears throat> 자, the poor. 뭐예요? Poor people이에요. 자, the poor. 즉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중요한 것은 이거 복수 취급한다라는 거 좀 중요합니다. 복수 취급. 잊지 마세요. <clears throat> 그럼 the forgotten 무슨 뜻이야? The forgotten. 나왔지만 자, forgotten 잊혀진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잊혀진 사람들. 관심을 자, 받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서 인도의 특권 계층을 교육시키는 그 직책을 자, 떠나기로 이제 선택했을 때, 자, 사람들은 주어죠. 그럼 당연히 동사 자리 나오는 동사. 당연히 동사는 뭐예요? 너무 쉽네. 그죠? Thought겠죠, thought. 생각했습니다. 뭐를? That 뒤에 있는 내용을. 자, ing는 동사 역할 못 하잖아요. 이거 동사고. 우리 동사 역할 못 하는 게 뭐일까요? 자, 동사 역할 못 하는 거. <clears throat> 동사 역할이 안 되는 것. 자, 첫 번째 볼까요? 일단 to 플러스 동사 원형. 자, to 부정사입니다. 부정사. 자, 두 번째는 동사 ing. 동사 ing는 두 가지가 있죠. 아이고. 현재 분사 그리고 동명사. 이 두 것들은 동사 역할 못해요. 아, 왜 이래. 가끔씩 좀 <laughs> 이상해. 자, 세 번째. 세 번째, PP. 즉, 과거 분사. 자, 이 세 가지 것들은 동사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동사 역할이 안 돼. 오케이? 잊지 마세요. 그 동사 역할이 가능한 경우도 쌤이 저번에 말했었는데 기억나죠? 절대 잊지 맙시다. 자, 본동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문장에 보면은 자, think라는 요것은 뭐예요? 어떻게 뭐 현재 분사일 수도 있고 동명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동사는 될 수가 없어요. 자, 동사가 절대로 안 되죠. 자, that 뒤에 있는 내용을 생각한 거죠. She was crazy. 그녀는 미쳤다라고. 그 좋은 직책을 그만뒀으니까. 그렇지? 다음, at the time. 그 당시. 자, 테레사 수녀는 had no idea. 자, 생각이 없었대. 즉, 알지 못했대요. 뭐를? Of the global impact. 자, 전 세계적인 영향. 세계적 영향. 뭐 엄청난 폭넓은 영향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 어떤 영향인데 that 나왔지? 자, this decision. 이러한 결정이 would have. 가져다 줄. 가져다 줄. 여기에 목적어가 없네요. 오케이. 목적어 뭔데? 바로 앞에 있는 선행사 global impact예요. 이게 선행사입니다. 자, 이거는 좀 중요하죠. 요 부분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는 that은 뭐예요? 목적격 관계사예요.
너희들 요거 좀 보이면 좋을 것 같아. 이거 <clears throat> have impact on, 그쵸? Have impact on 이거 숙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have an impact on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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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라는 의미죠. 이때 자, impact 있죠. impact 이게 목적어예요. 목적어. 목적어를 앞으로 빼버린 거잖아요. 그럼 관계대명사 목적격 나온 거죠. 자, 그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that 다음에 this decision, 이러한 결과가 이 세상에 끼치게 될 어마어마한 영향력에 대해서 테레사 수녀는 had no idea, 알지 못했다. 오케이? 자, 다음 아인슈타인이죠. 엘버트 아인슈타인. 자, 아인슈타인은 received, 자, 받았대요. 또는 얻었대요. 뭐를? 해결책. 뭐에 대한? 그의 Theory of Relativity. 이게 상대성 이론이죠. Theory가 이론. 자, 이건 상대성입니다. 상대성 이론에 대한 해결책을 받았대요. 자, 뭐 하는 동안에? While. 뭐 하는 동안에? Ing 하는 동안에. 그렇죠? 꿈꾸는 동안에. 뭐를? 다음에 that과 what이 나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that이라는 것은 일단 왼쪽에 뭐가 있어요? 동사 ing, 뭐뭐 하는 동안에 이제 ing 나왔죠. <clears throat> 얘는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that 나왔어. 일단은 얘는 접속사밖에 안 되죠. 관계대명사 될 수 없잖아. 분사가 어떻게 선행사가 될 수 있어요? 얘는 분사기 때문에 선행사는 안 돼요. 선행사 될 수 없어요. 그럼 만약에 이 that이, 요 that이 관계대명사라면 선행사 명사가 있어야 하잖아. 즉 관계대명사는 안 됩니다. 접속사밖에 안 돼요. 다음 이 what 같은 경우는 선행사를 포함하잖아요. 그렇지? 관계대명사 가능하죠. 그럼 접속사와 관계대명사의 차이 뭐야? 일단 여기 접속사는 다음이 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뭐예요? 불완전함. 불완전한 문장 나오죠. 그럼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자, 볼게요. 자, he was riding on a beam of light. 그가 주어. 자, ride on. 자, 무엇 무엇을 타다란 뜻이에요. 뭘 타? A beam of light. 목적어가 되네요. 전치사의 목적어네요. 어?
완벽하네요. 완벽해요. 그가 타고 있었대요. 뭐를? A beam of light. 광선이라니, 광선. 자, 그가 광선을 타고 있는 꿈을 꾸고 있는 동안입니다. 오케이? 완벽하네요. 그럼 결국 뭐예요? 답은? That이 되겠죠. That. 오케이? <clears throat> 다음. So, 그래서 to 역시 will you receive? 자, will 여기 보면은 여기 will 체크하고요. 조동사 you 주어 receive 동사. Will you receive 의문문인데 근데 뒤에 보니까 물음표 없죠. 그 이유는 바로 so 때문입니다. So. So 때문이에요. 우리 요거 자, 하나 볼게요. 일종의 도치거든요. 도치. 여기다 쓸까? 여기다 쓰자. 우리 so. 자, 뭐 그래서라는 뜻이고요. 자, 앞에 있는 말에 대해서 동의할 때 보통 so 형태 다음에 동사 주어 형태를 씁니다. 동사 주어. 이 동사는 보통 be동사 할 때 be. Be동사 할 때 be verb예요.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많이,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뭐 so am I. 뭐 so 뭐 so 뭐 so is he. 이런 식으로 나도 그래. 자, 뭐 그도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전에 앞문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답변을 할 때는 이렇게 so be동사 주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so 다음에 일반 동사일 때는 앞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야. 그 일반 동사에 대한 긍정적인 리액션을 할 때는 그 앞문장의 동사가 현재면은 do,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 과거일 때는 did, 그 다음에 주어를 쓴다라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자, 이 부분 so 이 부분, 아이고, 이 so가 어디 갔어? So, so 이 부분, 이 부분. 오케이. 자, 그리고 조동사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동사. 조동사 쓰면 돼요. So 조동사 주어 이렇게 쓰면 돼요.
이 부분도 so 조동사 주어 이 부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거기 다시 가서 여기에서 왜 will you가 나왔냐? 이 so 때문이에요. so 때문에 조동사 주어 형태로 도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너는 받게 될 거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의문문이 아니에요. 자, 뭘 받게 돼? Your aha moment. 아하 하는 순간입니다. 자, 떠오르는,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을 aha moment라고 해요. 자, 아이디어가 <clears throat> 떠오르는 순간 이란 뜻이에요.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 어떤 아이디어야? 자, 이 brilliance라는 것은 탁월한, 함, 명사예요. 탁월함이라는 아하 하는 순간이 떠오르는 어떤 바로 그 순간이에요. 자, 이 순간을 당신은 받게 될 거다. 어떻게? Unexpectedly, 예상치 못하게. 자, 그리고 뭘 통해서? No effort of your own. 당신만의 노력 없이. 자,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란 뜻이에요. 노력도 안 했는데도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아하 하고 떠오르는 거야. 어떤 아이디어가. 그것도 엄청나게 훌륭한 아이디어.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답이 나왔죠. 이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별거 어려운 건 없었어요. 자, A번은 뭐였어요? A번에 자, A번은 choosing이었죠. ing. 이걸로. 자, ing. 두 번째는 thought였죠. 그리고 마지막엔 that이었죠. 자, 그러면 몇 번이야? 1번이네요. 그죠? 1번. 그렇죠? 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